자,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설비보전 기능사를 강의하게 된 모아바의 김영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설비보전 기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된 모아바의 김용재입니다.
저희가 이제 모아바에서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설비 보전이라는 분야에 대해서 기능사와 기사를 런칭을 하게 됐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혹시나 모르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고자 이 자리를 그리고 영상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일단 설비 보전이라는 말에서도 볼 수 있듯이 모든 기계나 설비가 고장이 나면은 생산량에 차질이 듣고 기업에서도 굉장히 큰 손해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설비가 고장이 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고 보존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설비 보전입니다.
이제 설비 한문으로 따지면 베풀 설자와 갖출 비자잖아요. 그만큼 이제 모든 기계 그리고 공장 그리고 산업시설에서 그 갖추고 우리가 어 필요한 것을 이제 베푼다라는 뜻으로 해서 그걸 설비라고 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업 현장이나 시설에 있어서 일단 설비가 없는 곳이 없기 때문에 저희 여러분들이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취업할 수 있는 분야는 진짜 무궁무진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기사는 약간 관리적인 업무를 하기 때문에 법적으로 지위가 보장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에 공동주택의 경우 딱 삼백 세대 이상이면은 법적으로 우리 기계설비 유지자를 최소 한 명 이상을 필수적으로 채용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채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과태료 오백만 원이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업이 잘 되냐고 물어봤잖아요. 그럼 제가 또 반문을 하고 싶습니다. 취업이 잘 되려면 어떤 자격증을 따야 될까요? 바로 우리 설비 보전기사처럼 법적으로 기계설비 유지자 자격이 주어지는 법적 선임 자격이 있는 자격증을 취득하셔야 취업이 잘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능사를 취득하신 다음에 관련 분야에서 삼 년 이상 종사하시게 된다면 기사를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이 충분히 요건이 갖춰지기 때문에 자격이 안 되신 분들은 천천히 기능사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실무적인 부분 익히셔서 그리고 삼 년 후에 기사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기능사 어떤 분들은 뭐 댓글도 보면 뭐 일주일 안에 뭐 일주일 만에 합격했어요. 뭐 이런 볼 것도 없어요. 야, 관련도만 보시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제 일 년 됐으니까 그것만 가지고는 합격하기가 좀 쉽지 않지 않을까. 그래서 이론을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고 현장에 투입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투입한 거랑 내가 어떤 정도 이론이라도 머릿속에 남아있는 상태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론을 어느 정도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는 편이에요. 기사는 또 어떤가요?
어, 기사도 좀 마찬가지입니다.
음,
우리가 보통 커뮤니티에 보면 아, 뭐 이론 필요 없이 그냥 기출만 답만 달달 외워서 합격했다라고는 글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용접, 안전관리, 기계 설계처럼 새로운 문제가 많이 나오는 이 설비보전 기사 과목에서는 우리 이론을 어느 정도는 공부를 해야 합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기능사는 모든 자격증이 그렇듯이 기사보다는 낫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산업기사는 기사하고 뭐 우위를 가리기 좀 힘든 부분도 있고, 근데 기능사는 좀 쉬운 편이에요. 근데 이게 설비보전 기능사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공유압 기능사와 기계정비 기능사가 통합이 되면서부터 늘 관연도만 가지고 공부하셨던 분들은 합격하기가 좀 힘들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일 회차 우리가 통합되고 나서 첫 시험에서 필기 합격률이 십일 퍼센트대였습니다. 이 십일 퍼센트란 거는 기능사 시험에 진짜 전무후무한, 앞으로 나오기 힘든 합격률이 아닐까. 기사보다 훨씬 더 어려운. 그러니까 이게 원인이 아무래도 이제 관연도만 봤는데 설비 보존 기능사에 대한 관연도만 보다 보니까 이 세 개가 통합된 자격증에 대한 관연도는 공부를 안 하신 거예요. 공부했던 부분에서 많이 나와요. 삼십 퍼센트. 다 처음 보는 문제네. 기사에서도 추가된 게 뭐였죠?
바로 용접이죠.
용접이죠.
아, 어렵습니다.
이 용접 때문에 아주 그냥 죽을 쓰는 거죠, 다! 그럼 용접 기능사가 따로 있는데 또 추가가 되다 보니까 설비는 진짜 모든 산업 영역에 아우러져 가지고 침투가 안 된 곳이 없을 정도로 그만큼 여러분이 취업에 더 훨씬 유리하실 거다. 기사는 또 시험 난이도가.
기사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과목이 개편이 됐습니다. 첫 번째 과목은 공유압 및 자동제어, 그 다음엔 용접과 안전관리, 그 다음에 기계설비 일반, 설비 진단 및 관리, 이 네 과목으로 이어져 있는데요. 우리 용접이 되게 이슈가 된다고 했잖아요. 전혀 나오지 않았던 영역입니다. 관연도만 딸딸 외웠다가 용접에서 과락 나와서 바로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설비보전 기사가 되게 어려운 이유는 과목의 범위가 너무 넓어졌어요. 물론 아주 어려운 이론 문제나 아주 복잡한 계산 문제의 출제 비중은 낮지만 안 나오는 게 없습니다. 용접부터 기계 설계부터 산업안전보건법부터 설비 진단까지 모든 기계 설비에 관한 내용이 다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합격하기 힘든 자격증이 됐습니다. 법적으로 선임이 되는 자격증을 거저주진 않겠죠.
아, 그럼요.
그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용재쌤은 용접 잘하실 것 같은데. 왜냐면 용자가 혹시 용접 용자 아니에요? 아니, 죄송합니다.
네, 뭐.
<laughs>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이제 기능사 같은 경우는 세계 기능 뭐 자격증이 통합이 됐는데, 모아바 책을 설비 보존 기능사를 만들면서 세 과목에 대한 관연도 문제를 진짜 공부를 진짜 많이 했습니다. 관연도까지 모두 섭렵을 해서, 제가 원래 살이 많이 안 찌는 편인데 요즘 폭식을 해서 스트레스 받으면 이 책 만들다가 일 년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그만큼 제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리고 좀 더 어느 정도 여러분한테 완벽하지는 못하겠지만 거기에 가깝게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기존의 타사를 비방하는 건 아니고요. 타사 교재에서 부족한 부분 제가 메꿨고요. 물론 장점도 제가 벤치마킹해서 제작했기 때문에 한번 믿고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윤전 용재쌤도 엄청 고생하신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제가 이거 설비보전기사 교재 강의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은 문제를 이렇게 참고하고 공부하면서 그 중에서 딱 설비보전기사에 나올 만한 문제만 싹싹 뽑아서 그냥 탁탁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 개념, 기본 용어 정의를 제가 강의에서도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일단 관연도 문제가 많이 축적되지 않은 시험이기 때문에 기본 개념, 기본 용어 정도는 확실히 이해를 해야 교재 문제를 잘 풀 수 있게 제가 만든 교재와 강의로 공부하시면 충분히 빠른 시간에 합격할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볼 때 그분이 오셔갖고 쪽쪽쪽 찝은 것만 딱 나오면 참 좋을 텐데요. 그죠? 아, 그런 능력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 설비 보전이라는 것은 미래 전망이 상당히 밝은 자격증인 만큼 자격증을 취득하셔갖고 전 산업 분야에 걸쳐서 여러분들의 역량을 충분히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런칭한 설비 보전 기능사와 기사 파트도 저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용재스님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설비라는 것 자체가 사실 안 들어가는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시는 아파트에 굉장히 많은 설비 들어가 있죠. 보일러 설비도 있고 난방 설비도 있고 음향 방송 설비도 있잖아요. 그리고 공장에는 뭐 당연히 설비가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결국 취업을 하려면 굉장히 활용 범위가 넓은 자격증을 취득하셔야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설비보전 기사 기능사가 되겠습니다.
설비 보전이죠. 네, 그렇죠. 자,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새해를 맞이하시면서 출발하실 때 저희와 함께 설비 보전 기능사 그리고 기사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합격에 큰 동반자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설비 보전 기능사 합격!
설비보전기사 합격!
모아바와 함께 하세요!
함께 하세요.